여러분, 우리가 이 땅을 살아갈 때에 때로는 우리가 중심에서 밀려나는 것 같이 느껴질 때가 있어요. 가족 안에서 내가 중심이었다가 밀려나는 마음이 들 때도 있고요. 또 회사 안에서, 직장 안에서 그런 마음이 들 수도 있고요. 또 우리가 교회 안에서도 그런 생각이 들 수가 있다라는 것입니다. 그런데 여러분, 자신의 인생의 목적을 정확히 아는 사람은요, 흔들리지 않을 수가 있어요. 자신의 인생이 높아지는 것이고 리더가 되는 것이고 뭐 이런 것이라면요, 흔들려요. 내가 뭐 잘못했나? 하나님이 내가 뭐 잘못해서 이렇게 밀려나게 하시나? 근데 이 자신의 뜻을, 하나님의 뜻을 알고 자신의 인생의 목적이 분명한 사람은요, 아, 나를 이제 여기서 쓰시나 보다. 아, 이제는 나를 이 위치에서 쓰시려나 보다 라는 생각을 하게 되는 거예요. 내가 높아지는 것보다 하나님의 뜻이 더 중요하기 때문에 자신의 자리가 어디에 있든지 흔들리지 아니하고 하나님의 뜻을 바라보며 그 자리에서 살아간다라는 거예요.